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간들의 소꿉장난을 싫어하는 단독자입니다. 자, 장자 이어서 들어갈게요. 어, 이 무위자연 얘기했었죠. 그죠? 물아일체. 무슨 말이냐? 사실상 도가 철학에서 핵심적인 건데, 도는 하지 않으면서 안 하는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도가의 이러한 사상들, 어, 글들 보면은 뭐 말장난 같이 보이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그 말장난 같은 거에는 그 경구 안에는 엄청나게 깊은 뜻이 숨어져 있죠. 그죠? 숨겨져 있는 거야. 뭔가 되려고 인위적으로 인위성을 가하지는 않아. 근데 알아서 다 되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 만물들은 다 공통이라는 거죠. 하나의 뿌리로 돌아가려고 한다라는 거. 자, 삶이 있어야지 죽음이 있는 거고, 죽음이 있어야 또 삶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죽어서 흩어진 기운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이 당시에는 그랬겠지. 이 당시에 뭐 과학이 발전했겠어? 기운이 다시 모여가지고 삶이 되고 그 기운이 다시 흩어지면 죽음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사람은 이 삶에 천지에 퍼져 있는 기운이 모인 것이다. 그래서 기운이 모인 게 삶의 상태고 흩어진 게 죽음의 상태라고 봤던 거예요. 그럼 뭐야 결국? 만물은 본질적으로 하나라는 거죠. 음. 하나님 때문에 하나인 게 아니고, 어. 그래서 사람들은 아직도 어리석게도 근데 신비하고 기이한 것들은 미라고 표현을 하고, 어, 냄새나고, 어, 썩은 것들은 추라고 표현하죠. 추는 한자 모릅니다. 추라고 쓰겠습니다. 자, 추, 미 이런 것들, 그죠? 이런 것들은 근데 사실상 어떤 것은 다시 썩었다가 다시 아름다운 게 되고 아름다운 건 다시 또 추하게 된다라는 건데 결국 하나의 기운뿐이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척도도 인간에게 있다라는 거고 인위성에 있다라는 거죠. 어, 물론 뭐 미학자들이 이런 얘기 들으면은 어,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라 그러겠지. 어, 뭐 황금 비율이라던가 어떤 이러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미학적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 어, 본능적으로 인간은 미와 추를 구분하려고 한다라는 뭐 그런 가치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얘기 자체가 아예 성립이 안 될 수가 있어. 어. 근데 이런 내용이 이제 장자의, 우리는 오늘 장자를 하고 있잖아요. 요즘 장자를 얘기하고 있잖아. 오늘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부규라는 어, 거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본래의 모습이 뭐였어요? 만물이 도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야. 어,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죠? 근데 이것이 뭐에 의해서 파괴됐어? 인간의 의식에 의해서 파괴돼 버렸잖아. 본래의 세계가. 어, 본래의 세계를 파괴한 게 뭐 포크레인이 파괴했습니까? 어, 덤프트럭이 파괴했어? 아니잖아. 그죠? 결국 인간의 의식이 파괴했다는 거야. 그러면은 인간의 의식이 파괴했던 이러한 본래의 세계, 어, 인간의 의식이 중지되었을 때 모습을 드러내겠지. 비로소 그 본래 모습을 어, 들이밀겠죠. 고개를 들이밀듯이. 그러면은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의식을 중지시켜야 돼. 그러면은 또 이것도 어, 식견이 얕은 인간들은 그러면은 뒤지라는 얘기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음. 생각하지도 말고, 어? 뭔가 헤아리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어떤 의식적인 행동을 하지 말라는 거죠. 음. 이해하시겠죠? 예. 그러니까 뭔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의식이라던가 지식을 덜어내라는 건데, 아, 근데 솔직히 아이러니하긴 해. 왜냐면은 도가라는 것을 배우는 것도 사실 지식이잖아. 도가라는 걸 배워야 본래의 어떤 그런 걸로 돌아갈 수가 있는데, 회귀를 할 수 있는데, 도가라는 지식을 모르고 본래로 회귀한다는 게 좀 어렵지. 그죠? 이런 부분은 조금 뭔가 학문적으로 어 뭔가 이렇게 모순되거나 좀 매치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이거를 뭐 배우지 않고는 전혀 연상할 수 없는 인간들도 많거든. 세상에 너무나 많아. 그럼 그런 사람들은 배워야지. 지식을 쌓아야지. 도가가 뭔지 알아야지. 장자가 누구인지 확인을 해야지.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알 수 있으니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죠? 자, 그래서 결국 도가 철학, 특히 장자는 계속 덜어내라. 덜어내고 비워내고 비워내서 아무것도 없을 때까지 비워내라 라고 얘기하죠. 마치 불교의 공사상과 어 약간 유사한 측면도 있죠. 음. 자, 장자의 우언이라는 어, 이 이제 내 편인지 외 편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이제 나오는 이제 글 하나 말씀드리면, 음, 안성자유라는 사람이 스승한테 얘기하는 거야. 선생님 말씀 듣고서 일 년이 지나니까 순박해졌습니다. 이 년 지나니까 고집이 사라졌어요. 삼 년 지나니까는 외물과 내가 마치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 년이 지나니까는 나라는 의식이 없어졌어요. 오 년이 지나니까는 자연의 이치가, 자연의 이치가 없어져서, 아니야, 자연의 이치가 왜 없어져? 어, 자연의 이치가 없어지지 않지. 나라는 의식이 없어졌지. 사 년 차에. 오 년 차 되니까는 자연의 이치가 나에게 왔다, 비로소. 육 년 차가 되니까 육체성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있었고, 칠 년이 되니까 자연으로 돌아갔고, 팔 년이 되니까 죽음과 삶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의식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구 년 차 되니까 완벽하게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내용이 있는데, 이 일 년부터 이 구 년 차, 구 년 차까지 안성자유라는 이 인물이 경험했던 그 과정들이 도가 철학에서 어, 인간이 도달하고자 하는 아주 거의 뭐 최고의 이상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안성자유라는 인물이 나오는 이 우언 이 편에서 이게 말하는 내용이 뭔가 결국 진리의 과정이 이 안성자유가 터득한 과정과 똑같다는 거야. 본래 모습을 획득하는 거라는 거지. 궁극적인 게. 먼저 경쟁심하고 뭐가 벗어났어요? 순박해졌잖아. 고집하고 고집이 없어지고 순박해졌다고 얘기했잖아요, 방금. 그죠? 욕심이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남을 이겨야 한다라는 생각이 있어? 없어. 그러면 현대사회에서 도태되잖아요. 어? 이천이십삼 년 현대사회에서 망하는 거 아니에요. 한번 망하겠지. 어, 당연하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이기면 행복하냐? 또 그렇지도 않다는 거야. 어렵지. 이게 옛날 철학이라고 해서 이미 다 쓸모없다, 이미 현대사회에는 뭐 적용되지 않는다. 그러면 사실상 내가 봤을 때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여러분도 뻘짓거리 하는 거예요. 일 편부터 장자를 여기까지 봐왔는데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든다. 그럼 여러분들 시간 날, 날린 거야. 갖다 버린 거야. 한 여섯, 일곱 시간 내다 버린 거겠지. 그죠? 음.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솔직히. 어. 이걸 제가 왜 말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욕심이 없어지면 남에게 이겨야 한다는 고집을 부리지 않고, 고집을 부리지 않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사실 뭐 구별도 없어지는 거지, 그죠? 어, 자연의 삶을 살 수 있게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방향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겠죠. 음, 이해하시겠죠? 자, 이렇게 장자의 철학이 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일관적이다, 어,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음, 자, 여러분들 몸, 내 몸도 사실상 내 몸이 아니다라고, 어, 장자는 얘기합니다. 어, 자연의 것이라는 거야. 자, 무슨 말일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인간의 몸이 뭐예요? 일종의 모음이야. 무슨 모음이야? 장기들의 모음이잖아. 여러분 오장육부, 오장육부 중에서 어, 뭐 세 개 이상 없는 분 있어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없잖아. 그럼 살아있을 수가 없지. 어, 장기의 모음이란 말이야. 몸도 작은 물체가 또 다른 물체를 끌어들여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래서 오늘날의 신체, body라고 하는 게 형성이 돼 있는 거죠. 뭐 칠십 퍼센트의 물로 인체가 구성되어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과학적으로, 그죠? 그리고 뭐 단백질, 탄단지 얘기하잖아. 탄단지, 어? 탄단지 이런 것만 있어? 이런 것만 있는 거 아니잖아. 다른 것도 있잖아. 어, 뭐가 있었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미에로파이바 마시면 아, 식이섬유. 식이섬유 같은 것들도 어떻게 보면 뭐 인체에 작용하는 뭐 물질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만 있어? neurotransmitter 같은 거 있잖아. 신경 전달 물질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죠? 이러한 물질들이 다 모여가지고 인간의 보디를 만들고 있잖아. 그죠? 뭐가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이거 만들어 놓은 거야? 아니지. 자연이, 생명력이 여러분들의 신진대사를 관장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신진, 신진대사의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는 거야? 어, 마치 전원처럼? 그런 거 아니지. 그죠? 심장을 뛰게 하는 거.
척추가 움직이게 하는 거. 그죠? 어, 들숨 날숨이 일, 일어나는 것들, 이런 것들 다 뭐예요? 밥 먹고 잠자는 것도 엄밀히 말하면은 여러분들 하는 거라 그랬어요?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이 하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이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다 뭐가 하는 거라고 이런 것들? 자연이 하고 있는 거야. 자연의 생명력이. 내 몸만 그런 게 아니야. 심지어 타인은 이런 거에서 자유로워? 타인도 마찬가지로 이거에 지배를 받고 있지. 자연스럽게. 그죠? 동물은 안 그래? 동물도 마찬가지로 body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집에, 키, 집에 키우는 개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집에서 키우는 개나 고양이들 이런 거 없어? 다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잖아. 모든 물질은 항상성, 항상 그 원래 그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려고 돌아가려는 그 성질이 있죠. 그래서 상처가 나면 자연스럽게 아물어지는 것도 있고 너무 큰 상처는 자연스럽게 아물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니까 의학기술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방식으로 작동하도록 입력된 컴퓨터랑 사실상 비슷하죠. 인간의 몸이. 어, 물론 이성이 있으니까 컴퓨터를 능가할 수도 있겠지만 인간의 몸도 사실상 설계되어 있는 거잖아. 여기서 뭐 신의 설계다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 아니니까. 어, 삔또 상하게 또 갑자기 또 대한예수교라든가 장로회 어? 목사님이 할 법한 그런 얘기 갖고 오지 말고 그냥 이 유기체적인 생물체적인 얘기 하자는 거야. 컴퓨터처럼 돼 있잖아. 그러면은 내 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은 여러분들 거 같아? 이것도 여러분들 착각이에요. 여러분들 마음 여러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마음 여러분 거면 왜, 왜 멍청한 인간들이 사랑에 목을 매? 어, 왜 사랑해서 막 있는 거 없는 거 다 퍼주고 통수 쳐맞고, 어? 그런 일을 왜 당해? 왜 저기 동탄 신도시에서, 어, 왜 미시들이 왜 남편들 돈 벌러 갔을 때 왜 헬스 트레이너들이랑 하룻밤 자고 바람나? 그게 마음이 자기 마음이 아니라서 그래. 음, 역겹지. 당연히 역겨워. 나도 이런 얘기하면서 옆에 지금 검은 봉투 갖다 놓고 얘기하고 있는데 언제든지 토할 수 있게 역겨운 건 맞아. 하지만 뭘 말하려는 거예요? 내 감정이 아니고 내 몸이 아닌 거야. 자연의 감정인 거야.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출산을 한다고 칩시다. 출산하면은 여러분들이 애를 낳는 거예요? 아니지. 낳아지는 거지. 자연에 의해서. 왜? 여러분들이 애를 낳는 거면 여러분들 애 막 팔, 다리를 막, 어? 아, 이런 얘기하면 너무 징그러운데 막 팔, 다리를 막 오십 개씩 붙여가지고 낳을 수도 있는 거야. 어? 무슨 뭐 로봇처럼 낳을 수 있는 거라고. 어? 막 분리돼가지고 조립하고 다시 해체할 수 있게 애를 낳아야지. 왜 그런 모습으로 낳을 수밖에 없어? 자연에 의해서 낳아지고 있잖아, 애가.
키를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어? 발가락을 네 개로 만들 수도 있어야 되고 발가락을 하나로도 만들 수 있어야지. 결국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여기서? 장자가 말하고자 하는 게 뭐야? 어? 원하는 대로 무슨 뭐, 어? 시험관 아기 뭐 이런 거 해봤자, 어? 과학기술을 도입해봤자 인간의 형태를 지니고 있는 아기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잖아. 그죠? 자녀는 여러분들이 출산하는 게 아니에요. 몸 작용, 숨 쉬는 것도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물이 생명을 이어가는 생명의 작용에 불과하다라는 거야. 자연의 작용이라는 거야. 신이 아니라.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자기의 삶을 뭘로 이해하라는 거야? 네이처, 자연으로 이해를 하라는 거예요. innate하게. 그러면 이런 모든 individual한 개인적인 limit 한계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 통합해서 봤을 때 뭐예요? 진리는 얻는 것이 아니야. 진리는 얻는 것이 될 수가 없어. 어디서? 도가에서는. 다른 데에서는 진리는 얻는 거지. 근데 도가에서만큼은 진리는 얻는 게 아니야. 얻는다라는 것은 나, 자의식이 있을 때만 성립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진리는 뭐예요? 역설적으로. 패러독스하게 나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비워내는 거잖아. 나를 버리고 있는 거예요. 나를 버리는 게 진리인데 어떻게 자의식이 있을 때 진리를 얻을 수가 있겠어? 자의식이 있으면 진리를 못 얻지. 나를 비워내는 게 진리인데. 이해하시겠죠? 음. 그렇지만 우리는 뭘 할 수 있겠어요? 진리로 회귀할 수는 있어. 왜? 원래 우리는 여기에 있었으니까. 원래 우리는 우리를 비워내고 살고 있었으니까 여기로 회귀하고 돌아갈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좀 다른 영상들보다 몇 분 짧지만 어, 충분히 어, 임팩트 있게 설명을 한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